배신자년이 후장도 쳐먹고 저게 나는 안 되고 자빠져도 정말 아이고.
능소남자, 당신은 너무나 아름답소. 마치 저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 같소. 저 버드나무 아래 만난 운명의 사랑, 나를 설레게 하오.
저 버드나무 아래 만난 운명의 사랑, 나를 설레게 하네요.
버드나무 잎이 피는 그날에 우리 사랑 이루어지겠죠. 영원한 나의 사랑, 그대 당신을 사랑.
버드나무 잎이 피는
그날에 사랑 이루어지겠죠. 영원한 나의 사랑, 그대 당신을 사랑해요. 그날에 우리 사랑 이루어지겠죠. 영원한 나의 사랑, 그대 당신을 사랑해요. 능소남자, 드디어 천생 배필을 만난 것 같소.
제가 꿈에 그리던 분이 바로 도련님이셨군요.
낭자,
도련님.
아유, 장터에 뭔 날이요. 이렇게 사람들이 많어.
그러게요.
그러네요. 왜 이렇게 많대? 근데 집에 사람들 있어.
네, 맞네.
야, 능소는 어디 갔다냐? 야, 능소 좀 찾아봐.
네.
능소야!
능소 본 사람?
능소야!
능소 본 적 있어요?
아이고, 저기, 뭐라, 능소 못 봤슈?
용품집 능소 봤어요? 봤어요?
아이고, 우리 능소 어디 갔대야?
안 보이네.
아이고, 우리 능소 못 봤나 보다. 우리 능소 못 봤슈? 능소 어디 갔대? 능소?
능수 없다.
능소랑 맨날 며칠을 붙어 있었으면 정이 나는 남자인데.
능수 없다.
저기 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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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요?
왜 그래, 형님? 왜, 왜, 왜요?
왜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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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이요.
어머.
어머, 아이고, 심장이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개쓰레기야! 왜 안 떨어져? 돌쇠 아버지, 내가 눈 뜨고 크게 뜨고 지켜보러 오셨어, 안 오셨어? 성님, 어떡할 거요? 책임져! 어떡할 거냐고 다 책임져!
고정하시지요.
어? 장모?
이제부터 능수낭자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어머니, 저도 서방님과 끝까지 함께할 거예요.
어, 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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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서 서방이지 남방이지. 어? 거렁뱅이 같은 놈하고 눈이 맞아가지고 이것도 남정네라고. 야, 야, 이거!
아싸!
야, 야, 이놈아!
안 가다 간다.
말아 죽어, 이놈아!
장원님!
장모, 너, 장모 그치?
장원급제! 장원급제에서 반드시 돌아오겠습니다.
제 생각일랑 마시고 부디 과거 시험에만 전념하셔요.
낭자, 내 장원급제하여 반드시 돌아오겠소.
가긴 어딜 가? 어딜 내빼려고? 야, 지금 갔다가 안 돌아오면, 어? 장원급제하고 안 돌아오면 어쩌려고 하려나? 여기 지금 당장 여기서 그 능소랑 백년가약 맺는다고 약속해. 약속하란 말이오. 여기 관객들 앞에서 약속하라고. 맞아. 그 초고속 시대에 그 날 잡을 것도 없이 여기서 혼례식을 올리면 되지. 그죠? 맞지? 어, 어, 맞아, 맞아. 야, 커피야. 야, 넌 이리 와. 야, 어, 신랑 입에 입에 뭐 이런 거 필요 없어. 자, 신랑 신부 맞죠? 자, 관객들한테, 관객들한테도 인사요. 자, 자, 축하해 주셔요. 그 장원급제였다고 해서 우리 능소 버리면 그때 나한테 뒤지는 거 알지?
알겠습니다, 장모님.
그래요.
남자, 아니, 내 장원 급제한 즉시 한 걸음에 달려오겠소.
전 서방님을 믿어요.
아유, 그래도 좋은 날이니까 내 아랫마을 가서 크게 한점 쏠랍니다. 다들 가요.
와, 빨리 먹어야지.
가요, 가요, 가. 다들 가요.
여름이요! 여름이요! 가을이요! 겨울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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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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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영감님들 빨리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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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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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근데, 아, 자네하고 우덜하고 똑같은 겨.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왜 이리 걸음들이 느리십니까?
아이고, 나도 말이요. 보시죠. 자네 나이 때는 아주 팔팔했다고. 이렇게 말, 이렇게 말이요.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죽겠다.
이거 무슨 천리길 갖고 그러십니까?
아이고.
자네도 우덜 나이 돼봐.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네 혼자서 급제했다고 지금 자랑질하는 거요, 뭐요? 아이고, 이런, 이런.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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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말이야. 우덜, 그저, 저기 가서 좀 앉자고.
음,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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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힘들어. 에, 아이고,
아이고, 가세요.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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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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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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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도대체 이게 몇 번째 낙방이요? 벌써 사십 년째요, 사십 년째.
아이고, 뭐 무슨 사십 년 갖고 그려.
예?
난 말이요, 오십삼 년째요, 오십삼 년째. 아이고,
아유, 어디서들 오시는 거?
한양에서 과거 보고 오는 길이라오.
아, 저거, 저거. 근데요, 나는 <laughs> 낙방했어.
아니, 낙방한 게 자랑질이요. 나도 낙방했어.
저기 장원급제는 누가 했대요?
아유, 아, 저 그게 누구라고 했는데?
예, 그게, 아, 누구라 그랬는데.
아, 또 맞아. 박상돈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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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내가 자주 들은 이름인데. 예, 그래요, 그래요. 박현빈.
예? 아니, 아니에요. 그 전라도 고부에 사는 그 파.
아!
응?
박현수!
아이고, 맞아, 맞아. 박현수.
예, 예, 그래요.
어,
박현수라 하셨어요?
예, 예.
예.
맞아요.
아이고 능소야, 우리 능소가 보는 눈은 있네. 우리 사위가 장원급제를 했어. 아이고, 경찰 왔네, 경찰 왔어. 아이고야.
아, 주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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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모. 근데 그 장원급제한 선비가 그러니까 이 집의 사위란 말이요?
예!
아이고.
예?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요?
왜?
그 장원 급제한 사위를 그 사람은 말이요, 급제한 즉시 그냥 그 영의정 외동딸하고 혼인을 했다고 하던데.
영의정 외동딸이랑 혼인을요?
온 동네가 다 아는 소문인데.
야, 야, 이거 어떻게 된 일이요?
아, 맞아.
아니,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나 뭐라고 사랑 타령을 하지 말라고 했잖여. 내가 내가 뭐라고 했어 내가 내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딨어요 이제 어딨어.
그러게 말이야. 우리가 이제 자리가 아닌 것 같아.
아, 그래, 그래. 잘못하면 또 나보다 못 죽었어.
아이고 나를 아이고 야,
얼른 가세. 아이고, 아이고.
저희도 갈게요.
아이고 아이고 형님, 형님 저도 가요. 아이고 선지, 아이고 어디 갈 거냐고. 아이고 내가 진짜 속 터져. 내가 못 살아 내가. 이거 어떻게 우리 능소 못 살겠어. 어떻게 어떻게. 아이고
아, 음, 음, 그건 그렇고 오늘이 장날인 건 알고들 있겠지? 돈들은 준비됐고?
일단 도련님 그게 말이에요. 저기
뭐야? 돈이 아직도 준비가 안 된 거야? 아이고, 그러면 뭐 할 수 없지. 어? 능소를 데려간 건 물론이려니와 음. 오늘부터 이 주막도 백만 석이 접수한다. <laughs> 음. 자, 봐라, 고발장. 음. <laughs>
일주 판매 탈세?
이제 알겠어?
도련님 제발 살려주세요. 우리 모녀 목숨만 제발 살려주세요.
예.
살려줘.
예,
예.
어. 살려줘.
예.
예.
좋아. 그럼 이 주막을, 아, 능소를 나한테 준다면 이 주막은 살려주마. <laughs>
어머니, 어머니, 저놈에게 가느니 차라리 죽겠어요.
뭐? 죽어? 그거 듣자 하니까 인연이 기다린다는 그놈은 한양에서 혼인을 했다던데. 능소야, 그러지 말고 어서 나랑 가자.
싫어요.
아니 진짜 이게 나랑 가자니까.
싫어요.
암행어사?
백만석 내 이놈! 죄인은 무릎을 꿇라. 아, 어, 어, 이놈의 악행이 온 나라가 알거늘 이 죄를 네가 알렸구나. 아니, 첫째, 사금융을 통하여 백성들의 고열을 빨아먹은 죄.
어, 내가 뭘 잘못했... 아니, 그건 무슨 고액?
둘째, 남의 여인을 탐하려 한 죄.
아니요, 그게 그게 아니라요.
이게 잘한 짓이냐? 여봐라! 저놈을 당장 도박하거라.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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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왜 이렇게 힘세, 진짜. 아이고, 아이고.
능소, 장모님, 제가 돌아왔습니다.
서방님!
능소, 장모님, 그간 잘 계셨습니까?
장모? 장모? 아이고, 그래요. 그 한양에서 잘 나간다는 그놈 아니요?
제가 돌아왔습니다. 능소와 백년가약을 한 이 박현수가 말입니다.
백년가약이 네 집 뒷값 몇십 개인 줄 알아? 너는 이제 혼인빙자 간음으로 철컹철컹 그 쇠고랑 살림만 남았어.
아니, 그게 지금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이고, 왜 영의정 외동딸이랑 혼인했다더니 자랑질 하러 옮겨?
<laughs> 내 그동안의 일을 능소에게 소상히 알려드립니다.
어머니, 장원급제하자마자 훈담이 들어온 건 사실이지만 거절하셨답니다.
응?
네?
그럼 왜 이제 옮겨?
제가 늦게 온 이유는 두 분께 드릴 선물이 있어서입니다.
선물?
음. 자!
능소야. 아, 능소야. 능소야.
그만요.
우리 능소 이렇게
예쁘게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 의미로다가 우리 셋이 알콩 달콩 살아보시면 어때요?
우리 셋이서 알콩 달콩.
예.
아니, 셋이라뇨! 저까지 넷이지요!
능소야, 축하해요. 우리 능소가 그동안 마음고생 많았는데 쭉 뻗고 자랐구만. 우리 형님도 축하드리고요.
고마워. 다들 여러분들 덕분이구만요.
아유.
잠깐 잠깐! 저도 잘못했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그래, 좋다. 하지만 그동안의 죄도 있고 하니 그동안 모은 재산들 사람들에게 돌려주고 평생 마을을 위해 봉사하며 죄를 뉘우치도록 하라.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제 우리 능소 행복할 일만 남았구만요. 우리 능소 복 터졌네.
오!
복 터졌네.
이 천안이 살만한 고장인 거 맞죠? 예! 맞죠? 예! 아이고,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걸판지에 놀아볼까요? 예! 준비됐지?
같이 나가.
안녕하세요. 네, 허허, 네, 화이팅입니다.